보령 전통시장 장보기 앱 설치법을 알아볼까요? 앱 설치 방법입니다. 먼저 플레이스토어를 클릭하고 보령 전통시장을 검색합니다. 그리고 보시는 화면과 같이 설치를 이어나가세요. 회원가입 방법입니다. 앱 좌측 상단 메뉴 클릭, 회원가입을 눌러 필수 약관에 체크, 아이디 비밀번호 등 필수 사항을 입력하면 가입 완료. 로그인 해주세요. 상품 주문 방법입니다. 원하는 카테고리를 클릭, 상점 클릭, 상품 클릭, 주문하기 클릭, 주소 및 배송지 정보 입력, 결제하면 주문 완료. 상품 확인 및 후기 작성 방법입니다. 앱 좌측 상단 메뉴의 주문 목록을 클릭하면 주문한 물품에 대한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. 또 주문 물품이 정상적으로 배송돼 배송 완료를 누르면 후기 작성 버튼이 노출됩니다. 메뉴에서 나의 후기 다시 보기도 가능합니다. 주문의 과정에서 판매자에게는 상품 주문 도착, 배송 완료, 리뷰 등록 등 알림이 등록됩니다. 구매자에게는 판매자의 입금 확인, 판매자의 배송 시작 등 알림이 등록됩니다. 보령 전통시장 장보기 앱, 여러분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.